그림에다 적어 놓으시면 나중에 외우기도 좋고요. 육 번 줄 기준으로 할 때 어디가 무슨 알파벳인지 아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적으면은 요거 혹시 기억나세요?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. 이, 이 미가 계이름 E고요. 그 다음에 파는 F고요. 솔은 G고, 라는 A고, 요거 영문으로 아셔야 되는 거잖아요. 음, 그 다음에 여기가 C고. 이거를 딱 알고 계셔야지, 외우고 계셔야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다섯 번째 플랫인데 여기가 지금 여-, 여섯 번째 줄이 A란 말이죠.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요렇게 세 개 잡으면 아, A 코드구나, 이걸 바로 알 수 있으니까. 제가 그래서 필기해 놓은 게 바로 그런 거죠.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필기해 주셔가지고 외우셔야 돼요. 예, 그 다음에 요거 적는 거 한번 같이 해볼게요. 메이저, 제일 위에 메이저는 그냥 C 관련 C 코드를 얘기하는 거예요. 메이저. 원래는 C major라고 읽어야 되는데 생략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 C는 오 번 줄을 기준으로 저는 할게요. 그러면 오 번 기준이면은 여기 삼 번, 사 번, 오 번 플랫을 적은 거예요. 제가 플랫 수. 그러면 삼 번 플랫에 여기가 C잖아요. 도. 그럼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 배우신 대로 요렇게 잡고 이렇게 잡히면은 C 코드니까 예, 요렇게 하면은 딱 맞는 거죠. 예, 만약에 마이너 적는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, 사, 오 해가지고 여기 C잖아요. 그 다음에 우리 요렇게 잡는 거였었죠. 예, 그러면 마이너죠. 음, 그러면 D 관련 해볼까요? 메이저. 그러니까 D 코드라 이거예요. 오 번 줄로 해볼까요? 생긴 거는 아까랑 똑같겠죠. 이렇게. 근데 플랫수만 여기 오, 육, 칠로 바꾸기만 하면 되죠. 다섯 번째 플랫에 오 번 줄이 D니까. 이렇게 적으시면 끝나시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E 관련도요. 오 번 줄 기준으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F부터는 육 번 기준으로 한번 적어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B 관련은 오 번 줄 기준으로 한번 적어보세요. 물론 저는 육 번하고 오 번 줄 두 개 다 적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, 지그재그로 연습하셔야지 좀 많이 느실 거잖아요. 좀 적어놔야겠다. 이제 기준줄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. 이거 오 번, 오 번 줄 기준으로. 그 다음 여긴 육 번. 그러니까 세 개, 세 개, 세 개, 마지막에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되시, 되세요.